주식시장의 온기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비록 며칠 조정이 있긴 하였습니다만 전반적으로 주식시장의 모멘텀, 온기 이어지고 있죠. 자, 그런데요, 한 번 정도는 이런 생각을 좀 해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뭐냐면은 주식시장을 가늠할 때 어디가 더 강할까? 이러한 부분을 어, 한번 예상을 해보는데 몇 가지 지표들을 참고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증시 토크는 이에 대해서 이야기 드리면서요. 코스닥 시장이 아, 조금 찝찝한 부분이 있다. 예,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어, 좀 불안하시죠? <laughs> 예, 증시토크 끝까지 함께 하시면서 제가 하고자 하는 이야기 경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과 함께 증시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 시작에 앞서서요. 예, 요 부분, 예, 참고해 주세요. 오늘 증시토크는 절대 비관론이 아닙니다. 예, 자칫, 어, 코스닥 시장 조금 불안하다. 어, 이거 뭐 증시 폭락 얘기하는 거 아니야? 그렇게 오해하실 수 있는데 그건 아니니까요. 오해 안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해 코스닥 시장 정말 강한 겁니다. 정말 강해요. 자, 코스닥 지수가, 어, 지난 사월 기준으로 보면은, 예, 최대 삼십사 퍼센트까지 올해 상승률을 기록을 했습니다. 오, 이러한 상승률을 기록하다 보니 주요 국가들의 주가지수 상승률로 봤을 때 세계 일 위 수준이었어요. 자, 지금도 연초 대비해서 최근까지 코스닥 시장은 이십팔 퍼센트나 상승을 했으니 어휴, 엄청나지 않습니까? 자, 물론 이 상승률의 거의 대부분은 이차전지 관련주를 중심으로 해서 상승을 했다 보니 여타 종목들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긴 합니다. 자, 그런데 코스닥 시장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들을 전체적으로 예, 상승률이 제법 강하게 만들어졌던 것은 사실이죠. 자, 그런데요, 이러한 부분, 코스닥 시장이 지수 상승률뿐만 아니고 시가총액 최상위 종목들의 상승률도, 어, 강했는데, 이러한 강한 밝음 뒤로 조금은 불편한 어두운 변수들이 몇 가지 관찰이 됩니다. 자, 두 가지를 오늘 증시토크에서 준비를 했는데요. 첫 번째로는 가치 측면입니다. 자, 제가 증시토크를 이야기 드릴 때 지금 시장이 좀 저평가되었습니다 라고 이야기 드리는 부분은 코스피 시장이에요. 유가증권 시장이라고도 부르죠. 코스피 시장입니다. 자, 그런데 코스닥 시장의 밸류에이션 레벨을 보게 되면요. 자, 지금, 음, 이게 최근 위치인데, 지금 화면상에 보이는 도표가 이천 년 이후, 예, 연단위 어, PBR 밴드 추이예요. 예, 코스닥 시장의 PBR 밴드입니다. 이천칠 년 말을 상단선, 그리고 이천사 년 말을 하단선으로 해서 그려본 것인데, 자, 보시게 되면요. 보시게 되면 이천십 년대 중반 이후 이 PBR 밴드 상단선을 자주 넘나들었습니다. 자, 최근에 또다시 넘어갔어요. 어, 그러면 뭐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에도 확 넘어갔으니까, 아이, 뭐 괜찮은 거 아니냐? 예, 그럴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럴 수도 있죠. 다만 우리가 봐야 될 부분 중에 하나는, 자, 이 영역을, 상단부 영역을 넘어간 뒤에는 제법 깊은, 예, 후유증이 발생했다라는 것이에요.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이상의 하락률이 찾아왔던 것이 이렇게 PBR 밴드 상단선을 넘어간 후에 코스닥 시장에서 발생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위치는 일단 선을 넘어갔다. 아, 그렇기 때문에, 어, 약간의 찝찝한 부분이, 예, 있습니다. 이와는 반대로 코스피 시장은 어떻습니까? 코스피 시장은 PBR 밴드 하단부, 예, 시장 PBR 기준으로는 일 multiple 레벨에 있기 때문에 가격 부담이 상대적으로 적어요. 요즘 주식시장을 보면 코스피는 상대적으로 부담이 적고 코스닥은 상대적인 부담이 있다라는 점을 일단 이 자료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수급 측면입니다. 수급 측면. 어, 바로 뭐냐면요. 코스닥 시장의 신용융자예요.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의 신용융자가 뭐 증가하면서 십팔조 원대 최근에 합산으로 있죠. 자, 그런데 올해 들어서 코스닥 지수가 급등을 하다 보니 코스닥 시장의 신용융자 규모가 코스피 시장을 압도했고요. 대략 칠천억에서 팔천억 정도, 예, 최근 초과된 상태입니다. 초과된 상태예요. 자, 그런데 이거 뭐 초과될 수도 있지 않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오랜 시간 제 주식시장을 볼 때 특정 시장이 다른 시장, 코스, 예를 들어서 코스피 시장이 코스닥 시장보다 신용융자가 압도적으로 많고, 그리고 고평가된 영역, 조금은 부담스러운 영역까지 주식시장이 상승하게 되면요, 그 후에, 어, 제법 긴 기간 후유증, 상대적인 후유증, 예, 상대적인 후유증이 발생할 가능성이 커지게 됩니다. 절대적인 의미에서 훅 꺼진다 이런 얘기가 아니고 상대적으로 그럴 가능성이 커지게 됩니다. 대표적인 예로, 자, 이천십 년대 차화정 장세가 있었어요. 예, 우리 이제 주식 투자하신 분들은 잘 아시죠? 차화정. 예, 주, 자동차, 화학, 정유 이 종목들이 이천십 년대 예, 초반 주가 지수를 끌어올렸고, 코스피 시장, 코스피 시장을 끌어올렸고, 코스피 시장의 신용융자를 급증시켰습니다. 그 결과 코스피 시장의 신용융자가 여기 이제 아래로 가면 코스피가 더 많은 거예요. 초과된 상태가 발생했었죠. 자, 그런데 이천십 년대 어, 초반, 그러니까 이천십이 년, 십삼 년 넘어가면서 시장이 변하게 됩니다. 코스피 시장이 상대적으로 주춤주춤 주춤 하면서 초장기 횡보장으로 들어갔고요. 이런 와중에 코스닥 시장과 스몰캡은 강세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면서 신용융자 규모가 역전되게 돼요. 급기야 이천십오 년 이후부터 해서는 코스닥 시장의 신용융자가 코스피 시장의 신용융자를 초과한 그러한 상황이 발생하는데, 이 이후엔 예, 제법 긴 기간 상대적인, 어, 코스닥 시장의, 어, 약세, 불안한 흐름, 이런 현상이 나타나게 되었죠. 자, 그런데 최근에 코스닥 시장의 신용융자가 또다시 넘어섰습니다. 이게 뭐 절대적이다라고는 예, 뭐 말씀드릴 순 없겠습니다만, 상대적으로 코스닥 시장의, 어, 뭔가 공격적인 자금, 급한 자금, 예, 쫓기는 자금이 많다라는 점에서 자칫, 어, 앞서 언급드렸던 밸류에이션 부분하고 맞물린 조금 불안정한 현상이 나타나지 않을까라는 노파심을 가지게 합니다. 자, 따라서요, 상대적으로 봤을 때 계속 강조드립니다만 코스피 시장에 비해서 불안한 조건이 있는 것이 사실이에요. 자, 이러, 그나마 이런 상황이긴 하지만 코스닥 시장의 모멘텀이 아직은 온기가 남아있죠. 따뜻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죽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코스닥 모멘텀이 조금이라도 어, 뭔가 아닌 것 같은데요, 뭐 이런 식으로 가게 되면 순간적으로 실망 매물이 쏟아지면서 변동성이 코스피 시장보다 더 힘든 인내심의 시간을 만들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어, 시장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이야기 드리는 건 아닙니다. 어, 다만 우리가 코스닥 시장을 대할 때 너무 너무 희망과 뭐 모멘텀만 바라보고 긍정적으로 해석하기보다는 상대적인 부분에서 조금 불안정한 영역에 들어가지 않았겠느냐. 예, 시장을 긍정적으로 보더라도 상대적인 부담 요인이 될 수 있다라는 점, 예, 이 점을 감안하시면서 코스닥 시장, 예, 시장을 대하실 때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물론 절대적인 것은 알 수 없는 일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좀 뭐랄까 좀 불안한 부분을 참고를 할 수 있잖아요. 예. 감안하시면서 성공 투자 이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